이번 시간에는 연구활동 종사자가 염소를 취급하기 전에 반드시 확인하고 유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염소는 영문명으로 chlorine이라고 하며 자극적인 냄새가 나는 녹황색 가스로 염소 증기는 공기보다 무겁습니다. 또 염소는 액화가스로 이는 가압이나 냉각 등의 방법에 의하여 액체 상태로 되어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산화성 가스로서 산소를 발생시켜 연소가 잘 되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염소는 화학물질관리법에서 사고 대비 물질로 관리되고 있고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관리 대상 유해물질, 작업환경 측정 대상 유해인자, 특수건강진단 대상 유해인자 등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염소가 담긴 가스용기의 색상은 갈색입니다. 가스상 물질의 주요 유해성이나 위험성은 엠에스디에스와 라벨에 있는 그림 문자, 분류 표시 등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염소의 분류 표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염소가스는 그 자체로는 불이 붙지 않지만 화재 시 연소 반응을 격렬하게 일으키게 하는 강한 산화성 가스입니다. 염소가 피부에 노출되면 피부에 회복될 수 없는 비가역적인 손상이 생길 수 있는데요. 피부에 괴사, 궤양, 출혈, 화상 등의 손상을 입힐 수 있으며 노출 십사 일 후 표백작용이 일어나 피부 전체에 탈모와 상처 자국이 생길 정도로 치명적인 물질입니다. 또 눈에 물질이 노출되면 눈 조직 손상으로 홍반, 통증, 화상, 각막 혼탁 등의 증상이 유발됩니다. 심하면 시력 저하 및 상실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 위험한 물질입니다. 그리고 물에 용해된 염소는 강산이며 염소가 물과 반응하면 염화이온, 하이포염소산 등을 발생시킬 수 있으므로 유의해야 합니다. 흡입한 염소가스는 폐로 들어가 몸속의 물과 반응해 폐를 비롯한 호흡기관에 자극을 주어 통증과 호흡곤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울러 염소를 실험동물 쥐에 네 시간 흡입 투여했을 때 절반이 사망하는 반수치사 농도는 백사십육 피피엠으로 이는 일산화탄소의 여덟 배 이상의 독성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염소를 사용할 때 접촉하거나 흡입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가스상 물질을 취급할 때는 적절한 개인 보호구를 착용해야 하는데요. 연구실 내에서는 슬리퍼나 앞이 트여있는 신발을 신지 말고 안전화 등 발등이 덮이는 비침투성 신발을 착용해야 합니다. 염소를 취급할 때는 보호복을 착용해야 하며 보호복을 착용한 채 연구장소 외의 장소로 이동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저온의 액체 염소가 눈이나 피부에 튀어 상해를 입을 수 있으므로 눈을 보호할 수 있는 보안경이나 안면 보호구를 착용해야 하며 손을 보호할 수 있는 화학물질용 안전장갑을 착용해야 합니다. 더욱이 호흡기를 보호하기 위해 회색의 할로겐용 정화통이 달린 방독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모든 보호구는 안전 인증을 받은 제품을 사용하며 연구활동 종사자의 안전에 대비하기 위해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염소가 눈에 들어갔을 때는 눈꺼풀을 위아래로 들어올리고 최소 이십 분 이상 물 또는 생리식염수로 씻어내야 합니다. 증상이 나타나지 않더라도 즉시 환자를 병원으로 이송해야 하죠. 또 염소를 흡입하게 되면 신선한 공기가 있는 곳으로 사고자를 옮기고 보온을 유지한 후 신속히 병원으로 이송해야 합니다. 아울러 염소가 피부에 노출되어 피부와 옷이 얼어붙었다면 옷을 제거하기 전에 다량의 미지근한 물로 헹구고 옷을 녹여야 합니다. 오염 부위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오염된 의복을 제거하고 물로 영향을 받은 부위를 부드럽게 씻어야 합니다. 염증이나 자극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의사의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염소가스 자체로는 불이 붙지 않지만 화재 시 연소 반응을 격렬하게 일으키게 하는 강한 산화성 가스입니다. 신속하게 일일구에 연락해야 하며 타도록 내버려두고 사고 지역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화재의 확산을 막으면서 물질이 타도록 내버려두고 꼭 소화해야 할 경우에는 물을 사용해 진압해야 합니다. 분말 소화기, 이산화탄소 소화기는 진압 효과가 제한적이므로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염소의 누출 시에는 증기의 발생을 억제하기 위해 물분무나 증기 억제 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가 완전히 흩어질 때까지 해당 지역을 격리해야 합니다. 염소의 취급 시 엠에스디에스, 라벨, 취급 설명서 등을 충분히 숙지한 뒤에 사용해야 하는데요. 상호 반응에 의한 사고가 발생할 우려가 있는 가연성 가스는 동일 실린더 캐비닛 내에 함께 넣지 않아야 합니다. 염소를 취급하는 보관용기, 연소기기, 배관 등의 파손이나 균열, 부식 등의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아울러 주기적으로 누설 여부를 확인하고 가스검지기 및 경보장치를 누설 가능성이 높은 장소의 바닥으로부터 삼십 센티미터 이내에 설치해 가스 누설 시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직사광선을 피하고 환기가 잘 되는 곳에 보관하고 점화원으로부터 멀리 보관해야 합니다. 또 암모니아, 아세틸렌, 알코올류, 알칸류, 벤젠, 부타디엔, 이황화탄소, 탄화나트륨, 금속아세틸리드류, 탄소화물, 질소화합물 등의 가연성 물질과 혼합 적재를 금지합니다. 연구실 내에서는 음식물 섭취를 위해 취사행위를 하거나 화재의 위험성이 있는 흡연은 하지 않아야 합니다. 실험대, 실험부스, 안전통로 등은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야 하며 연구실은 항상 정리정돈하고 청결한 상태로 유지해야 합니다.
교육 내용을 바탕으로 염소의 특성에 따른 올바른 사용법과 사고 예방 및 대처 방법을 익혀 가스상 물질을 안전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